첫 번째 질문입니다. 루비님이 생각하는 빠른 성장에 있어 가장 잘한 것 리스트 몇 가지만 알려주세요.
빠른, 네. 그래서 잘한 거라기보다는 좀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거기 잘했다는 게 아니고 제가 이거를 1년 반 알아보고 전업을 했거든요. 그랬을 때 좀 이거를 본질을 좀 정확하게 보려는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 주제 파악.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일을 할 때 되게 똑똑하고 주도적인 분들이 어려운 수도 있는 게 하라는 대로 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시스템을 활용하는 일이라는 걸, 왜냐면 제가 코로나 기간에 시스템이 없어 봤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전업하고 나서 이렇게 시스템이 좀 지나서 생기긴 했죠. 그래서 결국은 이 세미나에 어떤 분들이 초창기 이러잖아요. 이런 거 자꾸 오라 그래 이러잖아요. 이 세미나가 이게 누굴 위해서 열려요? 1박 2일 세미나? 네, 내 성장. 근데 그게 규모가 얼마나 대단해요. 정말 1박 2일에 정말 프로처럼 성장하신 모든 분들이 그냥 다 거기 모셔서 돌아가고 있잖아요. 1박 2일 누구 성장하라고? 나. 이거 되게 괜찮다. 저는 그래서 이 시스템, 왜 제가 뭔가를 누구를 막 하는 거는 저는 솔직히 어렵다고 생각하고 그거를 혼자서 많이 하는 건 노동 수입일 수도 있잖아요, 사실. 그런데 이 시스템을 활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한 이 사업의 본질을 좀 잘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약간 파트너님들도 맨날 스폰서님 잘하시는 거 있잖아요. 시스템 프로모션 맨날 시스템 <laughs> 그거 얘기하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그래도 중요하게 생각해서 열심히 좀 말씀드렸던 거랑, 그리고 이 일은 사실 일을 난 이래서 안 했어, 저래서 안 했어, 이래서 안 했어 이런 얘기 하잖아요. 결국은 그래서 안 했나요? 저는 사실 본인 때문에 못했다고 생각해요. 결국은 이 일은 내가 얼마나, 아까도 우리가 프로와 아마추어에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저는 셀프 리더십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여기서 리더십, 내가 리더라고 하는데 남을 이끌어가기 전에 나 이끌어가는 게 제일 힘들지. 이 몸뚱아리가 제일 힘듭니다. <laughs> 원래 자기 몸뚱아리가. 그래서 저는 셀프 리더십. 근데 제 마음이 떨어지지 않는 걸 굉장히 집중했어요. 내 마음 올리는 게 세상 제일 어디 미팅 10번 하는 것보다 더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신경 썼던 게 내 마음이 부정으로 가지 않게. 난 분명히 이게 잘 된다고 성공한다고 믿었으니까 그냥 방법만 찾는 거에 집중했던 거? 그런 거를 조금 저는 그래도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제 마음의 기복에 쓸 에너지를 방법 찾는 에너지, 항상 계속 저는 방법만 계속 생각해요. 그러니까 파트너님들이 상담하면서 그럼 유 선생님 이거 한번 해보면 어때요? 이렇게 얘기해보면 어때요? 스포너님 이렇게 탁탁 떠올라요? 그러면 저는 방법만 생각하니까 걱정을 하는 게 아니고 떠올라요, 진짜. 뭐 해야 되지? 이게 그냥 기계적으로. 그래서 저는 셀프 리더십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좀 잘했던 건 말 그대로 우리가 사업이라고 하는데 사실 물론 셀링도 잘하면 좋죠. 그래서 전 셀링을 아예 못해요. 셀링 0%. 근데 저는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사업처럼 하려고 했어요. 사업.
사업은 뭐가 들어가잖아요. 투자. 투자. 그리고 주인의식 있죠. 이거. 남 밑에서 돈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시간도 내가 온전히 사업가처럼 쓰려고 했고, 솔직히 제가 레그를 내드릴 때는 항상 스폰서님한테 얘기했던 거, 지금 당장 전 돈 안 내도 되니까. 물론 이건 상황마다 다를 수 있어요. 내가 사실 당장 그게 뭐 돈이 필요하다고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 상황이, 저는 그거보다 정말 팀을 만드는 일이라는 걸 좀 이해했던 것 같아요. 초창기 네트워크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아, 이거는 팀 만드는 일이구나를 이해해서, 스폰서님 전 당장 이번 주에 주급 이렇게 돼도 됩니까? 저는 레그 상담을 항상 하잖아요. 지금도 어려운 거 좀 스폰서님께 해요. 저희 하진 스폰서님, 이지 스폰서님께 하는데, 저는 좀 이분하고 이분하고 뭐 팀워크나 아니면 이렇게 여기 사람들이 시너지 나게 저는 좀 가입하고 싶어요. 이런 의도를 알면 스폰서님들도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좀 안내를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유사나가 이게 글로벌 사업이라고 하는데 그게 의도적인 게 아니고, 약간 일하시는 거는 막 미팅만 너무 미팅 너무 중요하죠. 우리가 못 잡아서 힘든데. 근데 미팅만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우리가 이런 교육적인 측면이나 스폰서들이 하자는 이런 뭔가 시스템적인 거는 되게 막 좀 어느 분들은 심하게 얘기하실 때도 있어요. 근데 결국은 그 3BC만 여는 걸로 권리소득 생겨요, 사실. 그 수입의 성격은 우리가 판매는 아니지만 판매 소득하고 같아요. 초창기에는. 그 권리소득을 만들어지는 거는 시스템에 장착되고 스폰서님들이 예를 들어서 줌 뭐 트레이닝을 하든 미팅을 하든 뭐 하든 이런 거에 안정되게 그분이 plug in 돼야지만 권리소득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당장은 뭐 그게 막 소득하고 연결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또 시스템에만 너무 배우는 걸 좋아하고 현장을 안 뛰셔도 문제긴 하지만, 중요한 거는 사업이라는 말을 했고 내가 사업처럼 하는지도 좀 생각해 보면, 진짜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레버리지, 뭐 투자, 시간에 대한 투자. 어쨌든 앞에 시간 많이 쓰는 일이니까 앞에 정말 미친 듯이 시간 썼어요. 정말 제가. 그래서 사업, 내가 막 떡볶이집 하나 열려도 장사 안 되면 난리 나지 않아요? 하루 종일 지키고 있고 막 그냥 뭐 어디 인터넷 검색하면 제일 먼저 뜨게 상위해가지고 돈 보내고 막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사업처럼 생각하고 항상 멀리 보고 조금 하려고 했다는 것, 그래서 그거를 좀 중요하게 봤던 것 같습니다. 제가 유사나 비즈니스 할 때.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50에서 60대 파트너분들 시스템 풀 장착하는 리더십 노하우 알려주세요.
이게요, 뭐 50대, 60대라서 딱히 다른 건 아닌데, 이분들은 좀 맞춤형으로 진짜 스며들듯이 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려운 거 막 하시라고 하는 거 말고, 근데 의외로요, 이 50대, 저도 50대, 저 좀 있으면 60이 될지도 몰라요. 근데 이 사람들이요, 일을 해봤던 사람들은 루틴에 강해요. 루틴.
오히려 우리가 아이 키우는 사람들이 이유 뭐 해야 될 게 많잖아요. 뭐 다 젊은 사람들은 오히려 또 이렇게 우리는 아이도 키웠고 예를 들면 이 장점이 뭐냐면요. 아이도 키우고 어른들도 막 봉양도 살짝 내가 경제적인 책임도 지면서 막 직장 생활도 하면서 아이도 키우고 이런, 물론 지금도 그런 분들 많지만 그런 세대예요, 사실. 그러니까 이 나이대에 일을 해본 경험 없어도 가능하지만 해봤던 분들은 유사나를 하고 싶게 하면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핑계가 별로 없어요. 남편 때문에, 아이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이런 거 별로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저는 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분들이 되게 루틴에 강해요. <laughs> 뭐 고개라 해도 막 진짜 좀 제가 그런 게 약해요. 저는 사실 움직이는 루틴은 강한데 뭐 막 이렇게 써가지고 이런 게 좀 저는 좀 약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너무 강하시고요. 그래서 뭔가 이런 분들을 처음에 근데 하고 싶게 만들어야 될 때는 조금 어떤 분들은 일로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맨날 만나서 친해진다고 놀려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 파악을 좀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맨날 놀려고 시간 쓰는 사람 나이 먹었다고 해서 없어요. 어떤 분들은 살짝 일적으로 알아보고 있는데 맨날 수다 떨고 뭐하고 이게 다 저는 맞춤형이 저는 그리고 솔직히 그렇게 노는 만나서 수다 떨고 이런 파트너들이 많이 없는 게 일을 해봤던 분들이 만나서 일하는 거 좋아해요. 일하는 거. 근데 어떤 분들은 막 무조건 친해져야 된다고 또 놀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어떤 분은 그러면 시간도 안 써요. 내가 맨날 거기 가서 놀려고 거기 가야 되나? 이런 게 있어서 배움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우리는 또 찾기도 하지만 배움이 좋아하시는 분하고 계속 놀려고 하시는 친해져야 된다고 우리가 뭐 유사나가 너무 공부만 하면 안 되고 친해져야 되고 이러니까 또 너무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렇게 친해지려고 하는 편은 아니에요. 처음에는 그냥 예의 바르게 이렇게 하고 저는 유사나 비즈니스를 하던가 꾸준한 소비자가 되면서 친해져요. 저는 차츰차츰. 그래서 너무 막 친해지려는 노력을 하진 않고 그냥 전 이렇게 기본만 이렇게 하는 편이거든요. 그 대신 신뢰를 주는 건 중요한데 이런 분들은 만약에 어디 가야 돼. 이 연령대가 운전 잘 못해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를 가볍게 모시고 가는 거. 여기 한번 가봐요. 그럼 거절당하면 내일은 저기 한번 가봐요 해서 제가 모시고 항상 가고. 그러면 거절당했다 그래서 그거는 꼭 나이에 상관없는 것 같아요. 거절당해서 이분들이 예를 들어서 그리고 또 나이 먹어서 일을 안 한다는 내 고정관념을 깨셔야 돼요. 지금 제가 60대 초반이 많은데 정말 에너지가 더 좋아요. 더 좋아요. 그래서 내가 먼저 이제 그분들도 일할 수, 이분은 그냥 먹고선 자식 소개받아야지 이런 마음 말고 주변 소개받아야지 말고 일을 할 수 있는 나이라는 걸 내가 먼저 좀 파악하시고 이분에 맞춰. 근데 어떤 분들은 또 행정이와 연세가 똑같은 제가 파트너가 있거든요. 어떤 분은 이 행정이 엄청 강해요. 어떤 분은 현장 미팅을 되게 잘하시는데 이거 인터넷 뭐 하는 거 너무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럼 또 그런 분은 자꾸 시키면 안 되잖아요. 그런 분은 내가 하던 그 중간에 있는 리더가 좀 편안해질 때까지 그건 좀 도와줘야 돼요.
우리가 하는 게 뭐예요? 이분이 할 수 있을 때까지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분의 그 연세 있는 분들 그런 두려움이 또 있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그분에 맞춰서 저는 이분이 할 수 있을 때까지 좀 기다려주고 이분이 잘하시는 거 해서 그 대신 저는 이제 그 앞쪽에 시스템에 많이 장착이 된 분들이 결국은 사업을 하게 된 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다 연결이 돼 있죠. 이게 50대, 60대에 꼭 뭔가 다른 게 아니고 각자 그분들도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건 한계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모시고 잘 갔던 거. 근데 또 의외로 또 그런 거 배우는 거 들어보니 아 그래도 집에 이렇게 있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건강 정보 이런 거 하나씩 얻으면 얼마나 좋은데요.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 너무 괜찮아요. 진짜 가가지고 끝나고 오고 뭐 우리 이거 먹고 와요. 그래서 저는 거의 약속 잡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그 다음 약속, 그 다음 정보 이걸 좀 끊이지 않게 적절한 텀에 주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그래서 이분들도 그래서 특별히 뭐 50대, 60, 저는 오히려 이 나이대가 오히려 일하기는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분들한테 뭔가 특별히 했다기보단 이분들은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요 오히려 열심히 하는 분이에요. 제가 많이 그렇게 뭘 많이 안 해도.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저는 시스템에 좀 이렇게 보여드렸더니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해드렸던 것 같아요. 네, 할 수 있다는 거, 유사나 나이 먹어도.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세 번째. 해독 후 큰 효과가 없거나 명현 반응 심한 경우 후속 관리 알려주세요.
명현 반응, 우리가 이제 막 오늘 설명하러 왔는데 막 명현 반응 얘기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무서워가지고 안 하죠. 아, 그럼 나 애들 방학 끝나면 할래. 막 이렇게 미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러 가서 명현 반응 얘기하시면 안 되고 제품을 소분해 주거나 알려줄 때 저는 그냥 살짝 이렇게 머리 아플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예시잖아, 예시. 그냥 머리가 왜 아파요? 아, 조금씩 내가 아픈 데가 있는데 결국은 안 좋은, 내가 지금은 안 좋은지 몰랐는데 내가 앞으로 안 좋아질 곳 거기가 살짝 아파요. 상처 옛날에 이렇게 수술했는데 어떤 분들은요 다 아물었어요 거기가. 그리고 안 아팠는데 거기가 좀 아프시대요. 왜? 거기가 좋아지느라고 완벽하게 더 좋아지느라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또 이렇게 제가 아시는 분은 진짜 그랬어요. 유방암 수술을 했거든요. 10년 전에. 그리고 눈도 한쪽만 백내장을 하신 거예요. 해독하다 여기 이쪽만 아프셨대요. 근데 저한테 얘기를 안 하셨는데 얘기 안 하셨냐니까 아, 너무 신기했대요. 내가 이 안에 있는 섬유나 근육까지 다 완벽하게 아문 건 아니지 않았을까. 그래서 얘기를 안 해서 선배니까 이제 제 선배니까 신뢰를 하고 이렇게 하셨나 본데 이런 예시를 얘기해 드리는 거야. 그분은 여기 다 옛날에 수술했는데 여기가 아프다고 하시고 눈도 백내장도 한쪽만 했는데 여기가 아프시다고 하시고 그런 예시를 알려주고 호전 반응이 오는 거랑 아닌 거랑 완전 달라요. 그럼 얘기할 때도 그런 거 있죠. 호전 반응도 딱 그래서 첫날 보내드려요. 이분이 안 읽어봐요. 읽어보라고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호전 반응이 나왔을 때 그런 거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머리 안 아프셨어요? 이러면 머리는 안 아팠는데 뭐가 여기가 어떻고 저기가 그러니까 다 각자 달라요. 우리 몸은 다른 우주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면 이게 좀 우욱하던 게 이렇게 많이 내려가요. 그래서 저는 근데 제가 이걸 해보니까요, 그런 반응이 있던 게 좋아지는 만큼 그렇게 불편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더 만족하세요. 그러면 우욱했다가 내려가셔가지고 진짜 그런 분들이 더 효과 보시잖아요, 솔직히. 그렇게 해서 끝까지 완주를 하게 한, 제가 근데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제가 정말 많은 사람들을 해독시켜봤거든요. 한 300명? 이렇게 얘기해요. 왜요? 제 파트너 depth까지 하면 300명 되지 않아요? 제가 꼭 다 다녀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네, 처음엔 100명 얘기했다가 제가 점점 늘어나요. 200명? 팀이 많아지니까. 한 300명은 해도 진짜 그 depth까지 다 타지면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제 파트너도. 제가 300명 해독시켜봤는데 결국 다 좋아졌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 대신 제가 하라는 대로 하시는 분만. 이렇게 해서 이분은 이게 안심이에요. 그렇게 이거 한번 드셔보실래요? 뭐 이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막 이런 거는 이분 더 불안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신뢰를 가지고 하면 효과 우리 다 보잖아요. 그렇게 해드리는 편이고, 효과가 없어. 해독하고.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품을 먹을 때 예를 들면 이런 얘기 드려요. 제가 이 두 가지 예시가 있거든요. 이런 말씀 드려요. 아니, 우리가 이제 땅이 엄청 메말랐어. 그런데 이제 비가 조금 오는 거예요. 조금 와가지고 그 감이 나와요. 그냥 폭우가 쏟아져야 젖죠. 그런데 이게 진짜 제가 아이러니예요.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게요, 내가 그동안 영양 물 먹어도 흡수도 잘 안 돼. 순환도 잘 안 돼. 그래서 나한테 쌓인 영양이 없는 거야. 이거 조금 남들만큼 먹어서 들어왔는데 남들보다 맨 처음에는 어떤 분들이 일주일만 먹었는데 효과가 확 있어. 왜? 그동안 쌓인 게 많잖아요. 저축을 많이 해놨어. 흡수도 잘 돼. 너무 효과 좋아. 이분이 뭐라고 얘기하신 줄 아세요? <gasps> 이게 나랑 잘 맞는데. 계속 먹어야 되겠다고 계속 드세요. 그리고 둘째 분이 있어요. B라는 분. 아, 저 사람 저렇게 효과가 좋은데 나는 안 맞나 봐. 아직 효과가 없어. 근데 이 후자가요, 진짜 가물어서 그동안 영양이 흡수도 안 되고 결핍이 엄청 많은 거예요. 채워지는 시간이 있는데 누가 더 먹어야 돼요? 그럼 이분이 이렇게 뭐 대답을 안 하실 수도 있죠. 가만히 있을 수도 있고. 후자죠, 후자. 이게 근데 아이러니예요. 좋은 사람이 계속 먹고 선순환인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거 끝까지 제 말대로 한 달 이상 드셔보신 분들, 어떤 분은 일주일 만에 효과를 보지만 한 달 정도 되면 진짜 다 왜 그렇게 얘기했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요거 있는 거 끝까지 드셔보시라고 하기도 하고, 얘가 또 달라요. 해독이나 이런 걸 수도 있고, 뭐를 먹었는데 이제 뭐 이렇게 단제품 먹을 수도 있고 해독일 수도 있죠. 그러면 효과 못 봤대요. 그럼 예를 들면, 근데 우리가 이거 영양제 왜 먹어요? 이렇게 여쭤봐요. 우리가 먹는 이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왜 먹어요? 이런 게 아니고 우리가 왜 먹겠어요? 이러면서 우리가요 지금 당장 뭔가 치료하려고 막 치료약으로 드시는 거 아니죠. 그런데 물론 여기 제품은 워낙 함량이나 기술이 좋다 보니까 치료 효과까지도 있는 경우가 있어요. 치료라기보단 우리가 많이 호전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런데 이걸 진짜 먹는 이유를 생각해 보시면요, 선생님이 이걸 3년, 5년을 먹고 나이 먹었을 때랑 그냥 내 응답을 해서 생짜발이. 생짜발이 나이 먹었을 때랑 내 노화 상태, 내 간, 심장, 내 무릎 상태가 완전 다른 거예요. 앞으로 해서 먹는 거야, 앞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먹여드리고 효과 없다는 분인데도 사실 저는 지금 다이어트 했는데 효과 없는 분 중에 <laughs> 그분하고 어쨌든 제가 계속 연결고리 하려고 봉사를 막 하시는데 저는 봉사 좀 관심이 많았어요. 옛날부터도. 그래서 뭔가 좀 우리는 더 많이 벌면 나눔도 많이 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관심 있으니까 불러달라고 하고 했는데 얼마 전에는 무슨 사단법인을 만든다고 거기 이사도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거기가 이제 좀 특이한 케이스예요. 우리가 교포도 많이 만나지만 또 탈북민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연치 뎁스를 통해서 만났는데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분도 효과를 못 봤어요. 다이어트 했는데. 그분의 제가 보면 안 지킨 거야. 제대로 안 먹은 거야. 근데 그분은 효과 못 봤다고 해요. 그래도 그냥 가끔씩 그냥 인간적인 걸로. 그래서 사실 그분이 한번 아팠을 때 제가 죽을 사다 드린 적이 있어요. 집 앞에. 문고리에 걸어놨어요. 그게 왜냐면 이분이 별론데 사업하려고 제가 그러진 않아요. 사람이 괜찮고 우리가 이제 딴 데서 오셨으니까 부모님이 여기 안 계신 거야. 그러니까 마음이 어때요? 이 중간에 있는 리더님한테 제가 이분 죽 좀 사다 드릴까 봐 했더니 그럼 본인도 하나 사겠다 해서 2개를 사서 갖다 드린 거예요. 제가 운전해서. 그랬더니 그냥 가까워서 했어요. 멀었으면 안 했을 텐데 이렇게 농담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진심이었어요. 왜? 아, 이분은 그랬더니 저 바로 소개하신 분이 왜 저는 아프면 저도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안 해드려요. <laughs> 왜냐면 이분은 가족이 여기 없으니까. 마음이 짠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죽을 이렇게 2개를 4개로 포장해서 이렇게 문 앞에 갖다 드리고 내려오면서 전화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결국은 그런 진심들이 전해져서 또 이분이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저도 연락하기도 하고 가끔씩 그냥 안부 전화하는 거예요. 뭐 봉사하는 거 있다더니 뭐 없어요? 뭐 이러면 저도 갈게요 라고 하고. 그래서 그분이 이제 또 뭐 그런 거, 그 봉사하는 거 뭘 사단법인 만든다고 이사해달라 그래서 그것도 어쨌든 돈을 좀 내긴 해야 되지만 어쨌든 좋은 데 쓰여지는 거니까 제가 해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조금 진심을 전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뭐 이렇게 호전 반응이 좋아지는 경우라는 것과 그리고 또 우리가 영양제는 미리 앞으로 그리고 그거 효과 받든 안 받든 그거는 자기가 느끼기 나름이에요. 그거 다 어디 갔어요? 내 몸에 들어갔지. 다 효과 보신 거예요. 내가 못 느껴서 그래요. 이렇게 농담으로도 편한 분한테는 그냥 농담 다 그거 어디 갔어? 다 드셨잖아. 거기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게 농담으로도 편하게 얘기하고 이렇게 풀어가는 편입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비즈니스에는 관심 있었는데 제품 경험 후 특별한 반응이 없어 피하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후속 관리하는 노하우 알려주세요.
사실 뭐 이런 게 조금 아까 그거랑도 비슷한데 이건 비즈니스에 관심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특별한 반응이 없어서 피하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피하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는 좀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일단 <laughs> 피하는데 내가 어떻게 자연스럽게는 힘들고, 근데 그냥 모든 게 그래요. 이런 경우 저런 경우 저런 경우를 떠나서 내가 이분을 파트너 만들고 싶으면 갑자기 제가 내 파트너랑 이렇게 상담하다가 이분한테 지금 이렇게 카톡 한번 이거 만들어서 보내볼까 이러면 지금 그 뜬금없이요? 이래요. 아니, 내가 꾸준히 안 했으면 어떻게 해요? 뜬금없어지잖아요. 내가 뜬금없이 안 하려면 꾸준히 보내야 돼요. 그런데 그 뜬금없는데도 뜬금없이라도 해야 되는 이유는 어떤 연결고리를 만들려면 뜬금없이 해야죠. 그것도 안 해요? 그럼 뜬금없다고 안 하면 언제 할 거야? <laughs> 그죠? 그러면 뭔가 뭐 어떤 영상을 받거나 뭐를 받거나 내가 그분하고 연결되는 고리를 찾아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봤는데 그때 그거 이분이 해독했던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비즈니스에 관심 있었던 거. 그런 영상들 보내줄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뭐 이런 거 나왔는데 제가 거기 요즘 일주일에 한 번씩 뭐 8주 뭐 한 달 간다. 가는 길에 한번 연락드릴게 나오셔서 요거 하나 드릴 거 좀 받아가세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예요. 키포인트는 이런 케이스건 저런 케이스건 계속 연결고리를 찾는 건 것 같아요. 저는 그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만남의 연결이든 톡방의 연결이든. 그래서 그게 케이스만 다를 뿐이지. 그래서 그런 결국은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시다 보면 연결고리가 피하는 사람은 되게 자연스럽진 않고 어쨌든 계속 자연스럽게 내가 자연스러운 척 하는 거죠, 제가. 그렇게 해서 연결고리를 분명히 내가 방법을 찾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계기, 아니면 카톡에서라도 정보 하나씩. 그리고 그대로 이런 것도 있잖아요. 저는 가끔 보내는 분한테는 이렇게 해요. 약간 제가 정보 챙겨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죄송해요. 제가 바빠가지고 그동안 못 챙겨드렸다고. 그럼 할 말 없지 않아요? 내가 미안하다는데 그럼 이 사람이 그러면 지금 주지 마세요 이러지 않잖아요. 전 그 멘트를 좀 잘 쓰거든요. 제가 너무 바빠갖고 그동안 못 챙겨드렸다고 제가 가끔 이제 정말 한 번씩 이렇게 보내드릴게 하면서 이제 다시 물꼬를 좀 트는 편입니다. 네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루비님 일주일 스케줄 궁금합니다.
사실 이게 다 유산화 비즈니스가 다 다이어리에 꼼꼼하게 쓰고 다 뭔가 이렇게 계획적인 사람만 성공한다는 비전은 아니잖아요. <laughs> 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전 그래서 어떻게 승급했나요가 제일 어려운 질문인 거예요. 그 대신 루틴은 있어요. 매일 직장 나가는 것처럼 일하고 웬만하면 늦게까지 일을 하는 편이에요. 그냥 만들어가지고. 그리고 저는 기본은 먼저 요청하는 사람한테 먼저 시간을 씁니다. 그 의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데 이제 좀 조율이 필요한데 이분은 진짜 이때 아니면 이 상황들을 알잖아요. 이때 아니면 미팅이 안 될 것 같으면 조율도 조금 얘기해서 해드리고, 아침에는 이제 미라클 모닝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김주은 ML님한테도 이제 맨 처음에 미라클 모닝만 하다가 제가 나중에 그 끌어당김의 법칙을 얘기를 듣고, 저는 뭐 이렇게 창의력은 없어요. 근데 따라하는 건 잘해요. 따라하는 거 하라는 거는 잘해요. 그냥. 그래서 그것도 여쭤봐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15분 정도는 끌어당김의 법칙 이거 이렇게 하고요. 15분 책을 읽는데 사실 그게 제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맨날 링크를 올려주시고 제안하셨던 리더님이 계신데 5명이서 지금 엄청 오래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로 해서 시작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나서 저는 그냥 웬만하면 그 전주에 스케줄들을 막 정하고요. 만약에 빈 거 있어요. 제가 막 그냥 다녀요. 어디든 다녀요. 그래서 약간 멈춰있는 시간이 많이 없고, 그래서 저는 다른 분들은 언제 책을 많이 읽는 거지 이래요. 저는 그 게을러서도 그렇지만 좀 많이 움직이는 편이에요. 그래서 막 요번 주엔 뭐하고 이런 것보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시스템에 정해져 있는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대부분은 스폰서님이 이렇게 하면 원래는 요일별로 이렇게 쓰라고 했는데 저는 솔직히 열심히 하는 분한테 시간을 많이 써요. 요청하시는 분. 그래서 어쨌든 그분들은 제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그런데 비슷하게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어느 때는 한쪽 라인에만 막 시간을 써야 될 때가 있어요. 그분들만 요청이 오니까 내가 다른 분들 만나자고 할 수 없죠. 저는 그때 거기에 집중적으로 시간 쓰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그렇게 집중적으로 시간 썼던 라인이 이제 나중에 왜 다른 분들이 시간을 안 내? <laughs> 난 할 일이 별로 없는데. 그래서 거기에 집중해서 나중에 빨리 이렇게 골드 두 분이 나온 라인이고, 이제 그러면서 다른 분들 약간 심폐소생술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골고루 시간이 요청이 이제는 요청이 비슷하게 들어오는 편이에요. 라인별로. 예, 그래서 거의 미팅하고 저는 그리고 제 명단 찾는 것도 무조건 멈추진 않아요. 항상 제가 뭘 배우러 다니던 뭘 하던 저는 그냥 그걸 나 명단 찾으러 가야지 이게 아니에요. 나는 내가 하는 거, 배우는 거, 어디 가는 거, 사는 데서 제 명단은 결국은 내가요 다음 단계로 성장을, 내가 밑에서 올라오는 단단한 포인트 있는 사람들의 포인트는 내 있는 지금 직급을 단단하게 해줄 뿐이지 그 다음 직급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그렇지 않아요? 그 다음 직급은 내가 신규 명단 찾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 다 그렇게 해서 성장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사이에 남는 시간이 있다면 전 신규 제 관계실 뭐 이런 거 계속 하고 다니고 이렇게 하는 편입니다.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이렇게 귀한 강의를 듣고 정말 솔직하게 찐 마음으로 저희의 성공을 응원하면서 이렇게 귀한 강의해 주시고 질문에도 정말 솔직하게 저희가 그 상황 안에 있는 줄 알았어요. 정말 멘트들 정말 많았고 정말 저도 느낀 바가 많았고 이렇게 사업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박영란 루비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천안.